굽은다리역에 도착했습니다. 전에 가족 외식했던 황푸차이나를 또 방문했습니다. 오늘은 저랑 엄마만 먹는 거지만요. 엄마, 근데 중국집 먹어도 괜찮아?
저기 오면서 그 진사갈비인가 무엇인가 거기 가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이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기 귀찮아서 그냥 여기로 왔어. 예정대로.
엄마가 솜씨 좋게 딱 잘라봐. 어우, 바삭바삭하다. 양이 많네.
많아?
응.
나는 줄 시킬 걸 너무 별로 안 많은데?
엄마, 제발 식판 좀.
응?
딱 좋다. 둘이 먹기.
근데 이모는 여기 탕수육 별로던데? 나는 여기보다 탕수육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 게살 그 스키워도 괜찮은가? 잘라니까 맞네. 자꾸 너는 양이 좀 줄긴 줄었어?
응. 고기가 두껍다, 엄마.
음, 간장 없이 먹는 거네?
맛있다.
간장 없이 먹는 거야?
간장 있네. 새우볶음밥 9,000원. 탕수육 22,000원.
좋다.
맛있다. 아, 명륜 진사갈비 우리 동네에도 생겼네. 1인 13,500원 무한제공. 엄마.
응?
<laughs> 엄마 아들이야, 아니야?
아니야. 느끼해, 얘는. 두 번째? 얘는 이병건 같다. 좀 닮았지?
어.
좀 무료하고 따분하게 쳐다보는 딱 그런 눈빛 아니야? 이거는 반절은 좀 닮은 것 같아.
눈이 비슷하지?
응, 여기 이마랑. <laughs>
딱 이병건이지? 아니야, 중국 배우야, 사실은.
탈모까지 닮았대.
쭈구라, 누가 털 다 이렇게 깎아놨어? 응? 화가 잔뜩 났네. 쭈구라. 아유, 우리 쭈구리. <gasps> 미남이도 털을 다 깎아놨네? 미남아. 아우, 화났네, 쟤는. 쟨 진짜 화났네.